안녕하십니까, 국민트럭입니다. 수동차 PTO 달린 거 한 대, 새차 같은 거 한 개 끌고 왔습니다. 포터2 슈퍼캡에 사고 없고요. 신차 PTO 달려가 있고요. 415km 탔습니다. 23년식이고요. 와, 차 이거 적재함 바닥 다 돼 있고요. 차 완전 신차입니다. 신차. 안에 옵션이 너무 많습니다. 내비게이션, 하이패스, 룸미러, PTO 다 달려 있고요. 통풍 시트 다 달려 있고, 보시다시피 아예 비닐도 안 뜯었어요. 와, 차 신차입니다. 신차. 포터2 슈퍼캡 PTO 찾으시는 분, 자, 저희 국민트럭 매매상사로 빨리 오시면 될 듯 합니다.